안녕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에서 인사드립니다. 미래 인공지능의 인재가 모이는 한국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가 춘천 캠퍼스에서 새롭게 시작합니다. 한국폴리텍대학에서 새롭게 개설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에서 여러분을 신입생으로 초대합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2년제 산업학사를 양성하는 학위과정과 인공지능 전문 기술을 배울 수 있는 하이테크 과정으로 모집합니다. 쉽고 재미있게 인공지능을 학습할 수 있는 한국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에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의 학위과정은 6개월 120만 원의 저렴한 등록금과 다양한 장학금 혜택이 있습니다. 또한 기숙사 생활을 원하는 모든 학생들은 기숙사 생활이 가능합니다. 하이테크 과정은 국비 지원으로 무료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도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4차 산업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과 소프트웨어 기술을 교육하는 폴리텍의 신설학과입니다. 재미있고 흥미롭게 AI 플러스 X 인공지능 융합 프로젝트 교육에 참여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 춘천캠퍼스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인공지능 기초부터 취업에 활용할 기술까지 인공지능에 대하여 활용할 수 있는 신기술을 교육해드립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컴퓨터 비전공자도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블록 코딩부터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응용까지 쉽고 흥미롭게 교육해드립니다. 춘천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자동차 자율주행의 핵심 기술을 배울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아마존 딥러닝을 학습하여 실제 자동차 트랙에서 이탈 없이 완주할 수 있는 실습 교육을 합니다. 춘천 캠퍼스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미래 시대를 대비하여 로봇을 활용한 실습형 교육을 준비하였습니다. 안내 서비스, 배달 서비스 등에 활용할 수 있는 로봇 프로그래밍 수업을 합니다. 폴리텍대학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신입생을 위하여 드론을 포함한 다양한 교육 훈련 장비를 준비하였습니다. 강원도에서 최초로 신설된 산업학사학과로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한국폴리텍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메타버스 기술을 체험하고 실습 교육하도록 VR 장비, AR 장비들도 신입생을 위하여 준비되어 있습니다.
춘천폴리텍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에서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강원도의 관광 분야, 의료 클러스터 분석 등의 교육 경험으로 취업의 문을 넓혀보세요. 한국폴리텍대학의 AI 플러스 X 융합교육을 통해 AI 개발자, 연구자, 빅데이터 활용 분야, 인공지능 융합 분야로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전체 한국폴리텍대학의 취업률은 2022년 대학정보공시 기준 80%입니다. 춘천폴리텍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는 신입생 여러분을 위해 최신식 강의실과 실습 재료를 준비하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4차 산업을 대비하여 강원도 폴리텍대학 춘천에서 처음 신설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입니다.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융합과에서 2월 17일까지 2년제 산업학사 대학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